공짜짜 삼관보아 오지우 악공 아니 아북진상아 남극자 흠동시야 옥녀배 공짜짜 우갑지가 육정진아 전문계야지 우동아 산택용아 강하도 홍어송아 이렇게. 그럼 여기서 지금 작은 글씨로 짜짜짜 해는 여기서 강화도 아에서 밀어서 쉬는 거고, 이때도 이게 32박을 쉬게 해놨단 말이야. 그렇지? 그럼 요 칸에 한 번씩 쉬는데 여기서 중간에 세 박 있는 데를 네 박을 밀어도 되고 끌어도 되고 세 박을 끌어도 되고, 가능하면 요 규칙대로 네 박 밀 오제우 아 홍녀배 아 지오동아까지 네 박 끌고 여덟 박 끌고 여섯 박 끌고 그 다음에 세 박 쉬고 일곱 박 쉬고 하는 걸 규칙적으로 그대로 한번 해서 해보라고. 생기 복덕 생기 이쪽 쳐가면서 이쪽 형. 하나 둘 셋 넷. 황지지 짜짜
1월 조아 성신영 대성거아 사명령 대의마 북신부 삼관부와 부제우와 북진상아 남극자 금동시아 홍여배아 육갑지가 육경진 전문계아 지우동아
아국짜짜 또 놓쳤다 박자. 산택노가 강 넘기고
송아 대정부 밝게주아 무궁두나 음양중아 오행두.
아, 그래도 요 정도로 하니까 내가 뭐 경을 읽는 것 같지. 근데 그래도 지금 사실은 계속 네 글자에 한 번씩 숨을 계속 쉬고 가고 있어. 근데도 네 글자에 한 번씩 숨을 쉬는 게 세 박 숨을 계속 쉬었거든. 이해하지? 그러니까 그 정도는 숨 쉬는 표시가 안 난단 말이야. 나는 하고 있는데도 듣는 사람은 너가 한 걸 내가 그대로 해볼게. 봐봐. 황천생아 황지지야 일월조아 성신영아 재선거아 사명녀 대을리마 옥신도아 삼관보아 오제우아 북진상아 남극자 금동시. 근데 16박까지도 네가 쉬어봤단 말이야. 그런데도 듣는 사람은 뭐 그렇게 하나 보다지. 저거 왜 쉬어 거기서? 이러지 않는다면. 너도 그런 느낌 안 들었지 별로. 예. 근데 그런 대목이 계속 많아지면은 표시가 나는데 요 정도 사이에서 한 번 정도는 아까 여기 16박을 끌으라는 건데 <laughs> 한 박만 하고 16박을 쉬다 갔단 말이야. <laughs> 끌어야 되는데. 근데 그래도 듣는 사람은 이렇게 규칙적과 규칙을 가지고 가니까 경훈 있는 느낌이 훨씬 더 강하게 살잖아. 내가 지금 하는 건 듣는데도 이상 없지. 내가 뭐 너무 많이 숨을 쉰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지.
근데 솔직히 듣는 사람은 신경 안 쓰죠.
응. 듣는 사람은 오히려 편안하지요.
전 치는 사람만 신경 쓰면서 치는 거지.
그러니까 요 규칙대로만 요거를, 그래서 이 8페이지를 연습을 대신에 아직도 숨을 들여 마시지 못하고 또 이걸 또 멍석을 딱 깔아놓으니까 아까 그 편안하고 한 게 없어졌어요. 이 규칙을 떼야 된다는 게 강박관념이 가니까 여기를 숨을 쉬고 밀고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아까처럼 그냥 황천생아 황지지야. 그러니까 더 지금 그 목은 우리가 서양 오페라 창법에 아주 초보적인 기초적인 목을 열어서 황천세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너는 자꾸 입에다 힘을 주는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힘을 주는 건 아직 하면 안 돼. 원래 평소에도 이 힘을 주고 있는 목이라서. 그러지만 힘을 풀어서 황천생아 황지제 <clears throat> 이렇게 목을 더 여기를 확장시키는 연습을 해. 확장. 그래서 소리가 튀어나오게. 여기서 지금처럼 입이 힘줘서 아, 여기서는 어가 아니라 입에 힘을 줘서 혀하고 입술 근육, 턱 근육이 움츠려져서 나는 황천세 말고 황천생아 황지 그렇게
아, 아, 오, 오, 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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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도 입을 다물지 마. 열어서 어, 어, 턱을 더 내려봐.
오, 오, 어,
턱을 더 내려. 입을 이렇게 벌려 찢어서 입을 벌리려고 하지 않아. 아가 아니라 어.
아,
봐봐. 그때도 턱이 아, 아 이렇게 하고 들어가잖아. 턱이 아가 아니라 아, 턱을 내밀면 옳지.
어,
그렇게 하란 말이지. 그렇게 해서 아, 황천생아
어, 황천생아,
황지제야. 자, 그 톤으로 생기 복덕 생기 요거 규칙에 맞춰서 생기 황천생아 황지제 숨쉬고 또 <laughs> 옳지.
황지제야, 황지제야, 1월조 1월 조화 성신영 대선대선거
두 개씩 끊어. 두 개씩. 아사명령 악공 태을리마 옥신로 삼관보아 오제우 복진사와 남극자 금동시야 옥녀배야 육갑지가 육정지라 천문계하지 호통아 악공지 안땡료마 강하도 계속 복
무성아 뇌정조라
또 힘들어간다. 힘 목 열고 벌거조나 더 열어 목을
구나 극양중하고행보아 사시성아 명차가 대청연적상
더 열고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승아 방아왕래 무공불시
그거 책 잊지 말고 사하가왕내무구 목 더 열고 건발
금관옥정 향구대지
소리 나가면 소리 뱉어야지 들어간다. 허버허밀 올려처리 목 더 열고 은표성고
비작보서
소고 소구자두 소위양자야
소위작 소욕자서 종종변하여 도합시 하신불보하령불행
전여유
전유주자 구유현
자유청력 오여백고
상정하게 하석계
강
신통강명위진시방 애아자생우아자 도아자사 등아자마
더 열고 더 목 영동신녀 해봐.
영동신녀 파세금강
아니야 뱉으면서 영동신녀. 그렇지.
영동신녀 파세금강 3600 상대아상 집절봉부 여화동류 태상서바경천대계 24부 여제성녀
봐봐 들어봐. 옳지. 어우 좋다. 결경자째. <laughs> 또 박자 또 놓쳤어. 아이고 저런 발뿐이야. 그래도 목이 이제 그렇게 쓰니까 이제 고음도 편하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내가 음을 조금은 고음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다시 내 음을 찾는데 좋잖아. 그리고 목이 편하게 나오잖아, 폭이. 그러니까 그때 목을 더 열어서, 그러니까 처음에 집에서 연습할 때도 집에서 혹시 이제 발성 호흡법을 혼자서 할 수 있다면 이제는 이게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해놓고 밥 먹었어?
밥 먹었어?
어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그때 너무 이렇게 여기를 긁지 말고 공기로 긁으면은 목 상해. 그러다 찢어지면은 괜히 고생해. 그러니까 그 좋은 목인데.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긁지 말고 자꾸 긁어서 힘을 주지 말고 그냥 고기가 자연스럽게 빠져나오는 데다 힘만 살짝 주면 돼. 형대다 봐봐. 아, 아, 아,
아,
그 다음에 이때 힘을 주는데 소리가 나오는 소리를 힘을 주는 거하고 여기다 힘을 주는 게 있어. 소리만 힘을 주면 지금처럼 고음이 올라. 아, 아, 아 소리만 올라가는데 여기 성대 자체에다 힘을 줘버리면 공명이 커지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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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하다만 말하면 봄처녀 재우시네. 그렇게 이 소리가 나중에 우리가 이걸 이렇게 완벽하게 쓰는 이 소리하고 내 그냥 자연 소리하고 중간에 섞어서 쓰는 거거든. 그러면 황천생아 황제제 이렇게 안 해. 근데 황천생아 내가 그냥 평소에 말할 때 밥 먹었어 하고 밥 먹었어 하고 중간에 밥 먹었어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목을 먼저 열어야 돼. 그러면 열어야지 그 다음에는 내가 이제 배를 눌러주면서 호흡법하고 같이 이렇게 연습을 할 수가 있지. 모라라라라라 초성을 잘 아모라라라라라야야 나마갈야 바로 계제세바라야 꿈짜짜.
야야나
안돼, 목소리 안 나와.
사다바 아가루니가야 곰살바바에
옳지. 속공짜짜
아나 아라야
앞공짜짜 다서명 남아가리다 이마마
바로
계제 하늘 세바라다마니라간타 남아가리나야 꽁짜짜마발. 그렇게 해서 혼자서 다시 이거 넣는 것까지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이 나무를 네 가지 스타일로 해놓은 거는 나무라하 나무라하 숫자가 이렇게 박자를 나무라 다나 다하라하 야하야 하나마갈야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이거를.
그걸 참고해서 그런 식으로 여기를 내가 네 박 끄는 데는 점을 이렇게 찍고 두 박에는 점으로 표시를 해놓은 것 뿐이지, 그러니까 정확하게 요렇게는 안 해도 되는데 요런 식으로 해라고 내가 힌트를 준 거니까. 근데 항상 시작할 때 목이 안 나와, 목이. 그러니까 2시간 걸려서 목이 풀려서 내가 할 거면은 누가 나를 쓰겠냐고. 그러니까 초성을 잡는 게 제일 어렵다니까. 그러니까 초성을 자꾸 해서 내가 습관을 들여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연습할 때 집에서 하면서 항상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어.
아,
라모라다나다라 하나 둘 셋 넷.
아무라 다나다라 야야 나마갈야.
아직 소리 안 들어와. 자꾸 더 나와야 돼. 옳지.
아무라 다나다라 야야 나마갈야.
약궁짜짜.
아무라 다나다라 야야 나마
아, 약궁짜짜 바로.
바로 기대 세바라야 무니사.
이제 자꾸 규칙을 어기지 말고 여기 있는 대로 쉬란 말이야. 여기 있는 대로. 나가는 대로 막 가면서 숨을 막 엉망으로 만들지 말고. 이게 사랑을 하려면 그냥 연필로 써야 되는데 그냥 너무 진하게 그냥 혼자 습관이 많이 들어놓으니까 그 음을 너무 하면 지금 박이 한 개도 안 맞잖아. 그럼 고쳐야지. 너무 해도 규칙으로 해서 거기서 호흡을 맞추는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해놓은 건 거의 16박 선에서 맞춰놓은 거란 말이야. 이게 이만큼 중요해. 안 맞으면은 호흡도 박자도 다 꼬인단 말이야. 가급적이면은. 그래서 여기도 이게 사실은 쉬운 것 같은데 이게 한번 요 앞에 요거를 이 단계를 차근히 밟아 나가고 해야 되는 거야 이게. 그래서 기본은 여기에 나오는 대로 여기 맨 앞에 나오는 네 박 끌면서 세 박 숨, 네 박 끌면서 다섯 박 숨, 이거 쫙 이거를 연습을 해야 되는데 중간중간에 그냥 유법사도 끼고 뭐 이 조법사도 끼고 뭐 이렇게 해서 막 섞여서 하다가 한 단계 갔다 뒤로 왔다 하다 보니까 좀 그랬는데, 그래도 그거에 비해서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금 보니까 아무튼 기본은 내가 목을 찾아야 돼. 목을 찾아야 되니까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어.
아,
아직도 목을 잘 안 열어. 입으로만 자꾸 소리를 내려한단 말이야. 그리고 입으로 소리만 내면서도 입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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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입에 힘을 준단 말이야. 입에 힘을 풀고 아, 아, 아 목에다 힘을 줬는데 자꾸 입에다 힘을 준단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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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그러니까 경을 읽을 때 나중에 우리가 목을 짜고 긁는 경을 읽을 때도 있어. 그러니까 살겨 혼이여지였어 럭시여지였어 짜고 긁을 때가 있어. 근데 이거는 맵대목이 안 된단 말이야. 대부분은 가장 평범한 목소리로 설경설법 송경자 그러다가 이제 가끔 한 번씩은 또 이 굵고 유령짝에 세상월 황천세가 황지지야 이룰 좋아 성신여 이럴 때도 있고, 어떤 때는 고음으로 칠 때 있고 저음으로 때릴 때 있는데, 그러려면은 일단은 목이 열려야 돼. 뭐 어떤 거를 해도. 그 다음에 호흡이 나와줘야지 나중에 숨을 들여 마시니까 무조건 뱉는 연습을 해야 돼. 뱉어야 돼. 내가 여기다 손을 갖다 대고 바람이 내 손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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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이 편곡 능력이 아직 부족하잖아. 두 방 네 박 쪼개는 게 잘 안 되잖아. 그 두 방 네 박 쪼개는 거를 하려면은 아무 글자나 네 글자짜리를 가지고 내가 계속 나를 따라 하면서 내가 빠질 테니까 혼자 해봐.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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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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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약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황천생아 황지제야 이롤 좋아 성신영아 재선거아 사명녀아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왜 그러냐, 우리가 황천생화 황지야 문서 내용이 바뀌어버리면 같은 톤을 해도 지루한지를 잠깐을 모를 수 있어. 근데 한 글자짜리를 계속하면은 한 글자짜리를 같은 의미 같은 박자가 두 번만 나오면 난 벌써 지루해진단 말이야. 그럼 내가 본능적으로 바꾸려는 노력을 해. 그러니까 산왕 대신 생기복덕 강약 강약 요거로 계속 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음이 조금 잡혀서 나오기 시작하면 다시 황천생화로 해서 또 한 대목 하다가 또 산왕 대신 이렇게 해서 다른 욕심을 부리지 말고 앞으로 나가려고 들지 말고 계속 양손 치면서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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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왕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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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왕. 계속해봐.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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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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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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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덕 생기.
생기복덕 생기복덕 생기복덕
올리지 말고 더 뱉어 뱉어 목을 열고 생기복덕 생기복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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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덕
생기복. 옳지. 리듬감이 나오잖아 이제. 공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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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덕 리듬을 몸에 싣고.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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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천생아 황지제아 이월조아 경신영아 대선거와 사명영아 오지구와 공진상아 남극자와 금동시야 홍도배야 육각기야 천문계와 지고통아 산택용아 강화도와
옳지. 잘한다. 아이고. 또 습관으로 간다. 입이 또 습관으로. 개어지오통한 택용아 강화도
풍우송안에
하다 보면 자꾸 입이 습관으로 가지. 습관으로 가고 그 멋을 내려고 하는 그때 박이 딱딱 뭐 부족하잖아. 그 꺾는 게 제대로 안 꺾고 가짜 멋으로 꺾으니까 거기서 박이 모질라고 손이 움찔하면서 박이 끊긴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대로 두 박 네 박을 자르기를 해서 꺾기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살짝 돌려서 꺾는 거를 하니까 거기서 박이 딱 모질란단 말이야.
그래도 그거를 이제 나중에 제대로 꺾는 거를 쪼개는 걸 배운 다음에 그걸 썩기만 하면은 그때 맛이 나오지. 이제는 그 맛이 나오려면은 쪼개는 걸 먼저 해야 돼. 그 다음에는 산왕 대신 생기복덕 강약강약을 이게 굳이 징치고 북치고 뭐 경문 안 하고 해도 외운 대로 그냥 해도 내가 언제든지 밥 먹고 숨 쉬고 화장실 가는 시간 빼놓고는 이거를 꾸준히 더 연습을 해야 돼. 그래 아무튼 또 고생했고 또 다음 시간 거의 목요일 날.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번에는.